정말 매우 하고 싶어.
근데 왜 안 하냐고요?
그래, 시도는 했었지. 양육비 청구.
시도를 했었구나.
하겠다고 말도 했었고. 근데 걔 양육비 청구를 하겠다 했을 때 걔가 나한테 한 말이 마음대로 해.
아.
네 마음대로 해?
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
근데 본인 아들은 책임감 있게 지켰잖아.
그게.
그러니까 이해가 안 돼.
자기 아들이잖아.
아휴.
그래, 마음대로 해야지 하고 이제 여기저기 알아봤어. 알아보고 이제 서류 떼고 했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결국은 계속 걔랑 싸워야 되는 거야.
되게.